안녕하세요. 사활공장입니다. 오늘 풀어볼 문제는 여기 있는 흑돌을 살려주는 문제입니다. 자, 어떻게 하면 이 흑돌을 살릴 수 있을까요? 자, 우선 첫 번째로 그냥 이렇게 단수 치는 건요, 백이 연결만 하더라도 끊어야 되는데 이쪽으로 넘어가는 게 있기 때문에 이거는 너무나 쉽게 안 될 것 같습니다. 실패입니다. 자, 그렇다면 두 번째 수로 이곳을 먼저 먹여치면 어떻게 될까요? 자, 여기선 따낼 수밖에 없겠죠. 그때 단수 칠 겁니다. 아까는 첫 번째 수로는 그냥 단수 쳤을 때는 연결하는 순간 그냥 백이 넘어갔잖아요. 근데 먹여 쳐놓으니까 백이 연결을 하면은 넘어갈 순 없어요. 하지만 흑돌이 살릴 수도 없습니다. 흑돌을. 왜냐하면 이쪽으로 두고 그 다음에 촉촉수를 노려가지고 이거 잡지 않았느냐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겠지만 여기서는 백이 이쪽으로 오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흑이 딸 때 이쪽으로 바로 치중 가는 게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흑은 다 잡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실패가 되겠죠. 자, 그렇다면 정답은 어디일까요? 네, 정답은요, 이곳을 우선 먼저 끊으려고 시도를 해줘야 됩니다. 그때 백은 넘어갈 수밖에 없겠죠. 자, 여기서가 중요합니다. 여기서 무언가 이곳을 너무나 가고 싶겠죠. 여기가 뭔가 급소자리 같은데, 근데 백이 따내고 흑이 단수 칠 때 연결하는 순간 이전과 똑같은 형태가 나오겠죠. 단수 쳐야 되는데 이쪽으로 오면서 따내도 치중 가는 거 이전 모양하고 똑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흑 3번으로 잘 둬야 됩니다. 이쪽을 먹여칠 순 없어요. 그럼 어떻게 둬야 될까요? 네, 여기선요, 이곳으로 입구자 마늘모로 오는 게 좋은 맥점입니다. 백 입장에서는 연결을 할 수밖에 없겠죠. 지금은 그때 먹여치는 거예요. 그때 먹여치는 게 수순이에요. 왜냐면 따내야 되는데 이곳을 단수 치는 순간 여기가 연결이 안 되네요. 연결하는 순간 이게 다 잡히기 때문에 백은 딸 수밖에 없는데 그때 이 두 점을 따내면서 깔끔하게 두 집을 내고 살아버렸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흑돌을 살려주는 문제였습니다. 이 문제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그냥 단수 치는 거는 연결만 하더라도 너무나 쉽게 타고 넘어가서 안 된다 그랬고요. 두 번째 수로 이곳을 먹여치는 게 조금 좋아 보이는데 그때 따내고 이쪽 뒀을 때 연결을 합니다. 그때 끊으려고 시도를 해야 되는데 넘어가려고 하고요. 백 입장에서는 그때 촉촉수긴 하지만 여기서 백이 이쪽으로 오는 게 좋다 그랬죠? 흑이 따내더라도 바로 치중 가는 게 있기 때문에 흑이 안 되는 모습입니다. 다 잡혀요. 전부 다. 자, 그렇기 때문에 첫 수로는 우선 이쪽을 노리는 수밖에 없는데 그때 백이 넘어갑니다. 그때 여기서도 중요합니다. 여기서가 흑이 먹여친다. 이건 수순착오예요.
두고 단수치고 연결할 때 이곳을 와야 되는데 이전과 같은 똑같은 형태가 나오기 때문에 흑이 안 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흑 3번이 이 문제의 하이라이트였는데 흑 3번으로는 이곳을 오는 게 좋은 맥점 자리였고요. 백 입장에서는 끊기지 않으려고 연결을 해야 되는데 그때 먹여치기가 들어가는 게 좋은 수순입니다. 백이 따낼 수밖에 없는데 그때 흑이 단수를 치면은 백이 연결이 안 돼요. 잡히니까요. 그래서 백은 이곳을 먼저 따내줘야 되는데요. 그때 흑이 이쪽을 따내면서 깔끔하게 두 집을 내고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여기까지 문제 풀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